대지의 정령이여. <laughs> 이 컵의 물은 당신이 주신 것. 내게 주신 물은 나의 몸에 건강을 가져다 줍니다. 대지의 정령이여, 감사합니다. 나의 몸은 생기 넘치며 당신에 의해 늘 되살아납니다.
아무튼 진실 게임에 오신 여러분들 정말 환영합니다. 여러분들의 그 추악한 민낯을 드러낼 수도 진정한 애견녀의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는 자리가 될 것
응?
뭔 소리야 이게.
같습니다. 여기서 질문이 나오면은 당연하지만 진실만을 대답해야 하고요. 만약에 대답을 할 수 없다 싶으면은 용기 버튼을 누르고 넘어가시면 됩니다.
용기 버튼 누르면 페널티 없어요?
용기 스택이 4번 쌓이게 되면은 공포게임을 진행하셔야 합니다.
없나요?
지금 두 분이 앞에는 진실과 거짓이라는 버튼이 하나씩 있는데 이거를 눌러서 진실인지 거짓인지를 판별해 주시면 됩니다.
아니 내가 진실이라는데 뭘 진실인지 거짓인지 판단을 해? 내가 진실이라고 말하면 진실인 거지.
<laughs> 본인이 부끄러운 실수를 한 적이 있다면 무엇인지 말해주세요.
까발리는 거잖아 그냥.
저의 부끄러운 실수는 바로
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.
잠깐만, 잠깐만, 처음부터.
너무 세! 이 사람 어쩌라는 건데.
냐코님, 너 우승해라. 게스트들 중 아, 내가 이 사람보단 낫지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?
아니.
내가 얘보단 낫지? 아, 근데 너무 한 명을 약간 노리고 받는 질문인가 싶을 정도로 한 명이 윙크하고 있는데.
그니까.
왜 나야?
<laughs> 아니,
아, 지금 디아나 씨는 냐코를 선택한 겁니까?
그치 뭐 나는 좀 나와있지만 넌 없잖아.
뭐라고?
저는 야쿠가
살기가 느껴져요. 자리 바꿔주세요.
<laughs> 당신에게 평소에 몰래 하는 엉뚱한 습관이나 부끄러운 습관이 있을까요?
근데 이건 솔직히 냐코가 너무 너무 부끄러운 걸 다 얘기해가지고 저는 해봤자 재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제 화장실 문 열고 싼다는데 그걸 어떻게 이겨요?
세긴 해. 세긴 해.
그걸 어떻게 이겨요? 말하기 부끄러웠던 적은 있었는데요. 어렸을 때 할머니 집에 놀러 간다 자동차가 주차돼 있잖아요. 자동차가 거울인 줄 알고 사람 아무도 없는 줄 알고 다가가가지고 으이 하면서 되게 콧구멍 벌렁거리면서 이상한 <laughs> 표정을 했는데 근데 차 문이 점점 내려오더니 안에 아줌마가 빵 터지시면서 웃으셨어요. 내가 왜 그랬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.
와 그럼 습관이니까 요즘도 그러는
혹시
아니야! 안 그래!
거네.
안 그래! 아니 변태 새끼도 아니고 내가 그걸 왜 그래요?
괜찮아. 너가 코 벌렁거려도 난 좋아.
아, 아니야, 안 거야, 안 말란 거야, 안 말란 거야.
맞아, 맞아.
그럼 요즘은 뭘로 하는데요?
아니, 이걸로 대체하는 거 아니었어?
완만한 합의를 보세요. 저 모르겠어요. <laughs>
<laughs> 습관은 아닌데 저 냐코랑 비슷한 게 하나 있긴 한데요.
어?
오줌 싸는 거?
아니!
너도 묵냐고 오줌 싸냐고, 마!
아니, 그거 아니야!
에?
제가 말죠, 맞아. 저는 그렇게 평상시에 그런 건 아니고요. 최근에 치지직에서 심야괴담에 다시 보기 했었잖아요. 그렇게 무서운 거 보면 엄마를 불러서 엄마랑 같이 화장실에서 볼일 봐요.
아니, 그러니까 같이 잠을 자는 것도 아니고 같이 화장실 손잡고 들어간다고요?
근데 무서운 거 보고 나면 약간 상상이 되잖아. 내가 화장실 볼일 보고 있는데 갑자기 불이 꺼지고 막 문이 잠길 것 같은 생각.
그니까. 그런 거 무서우니까 이제 문 열고 싸면 됨.
아, 그건 평상시에 아니고 나 무서운 거 봤을 때만.
이런 말 하면 미안한데 그 약간 공감을 필요하다는 듯이 이쪽 보지 말아줄래요?
맞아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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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 어이.
미드 크기를 키울 목적으로 각종 미신 같은 걸 직접 실행에 옮겨본 적이 있나요? 어떤 분이 대답하실지 정해주세요. 네, 묭님 나와주세요.
잠깐만, 근데 이거 해봤자 4점이죠.
4점의 공포게임이지.
5점이 공포게임이라 하지 않았어?
4점.
4점이라고 했는데?
너 왜 기억 날짜를 그래? <laughs>
<laughs> 저 별거 한 건 없고요. 제가 잠깐만, 저거 책 이름이 뭐더라.
응?
책 이름이요?
책? 책?
제가 그 꿈꾸는 마법소녀들의 마법 스타트 신비한 마법학교 책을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나오는 주술 같은 거를 많이 하는데 가슴이 커지는 주술은 아니고 그냥 몸매가 <laughs> 좋아지는 주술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.
<laughs> 그 언제 해보신 거예요? 어릴 때 해보신 거예요?
아니요, 이거 한 2년 전에 산 건데.
에?
네? 혹시 거기에서 그 저주하는 건 없어? 저주?
잠깐 기억이 잘 안 나. 있었던 것 같긴 한데.
다음에 한번 하우카운트 한번 해보자. <laughs>
좋은 것 같아. 지금 날 이렇게 수치스럽게 만들었어.
에바야.
싫어하는 사람이 자신을 못 알아보게 하는 주문은 있다. 베난티아 카라크라우테도 세티나.
<laughs>
<laughs> 여기 있다. 잠깐만, 이거 읽기가 너무 창피해. 아니, 이건 아까 주문이랑 좀 다른데요?
빨리 해보시죠.
일단 사진 찍어서 보내주면 안 돼?
기다려봐.
돼지 정령이요?
제가 읽으면은 약혼 하나요?
네, 알겠습니다.
그럼요.
대지의 정령이요. <laughs> 이 컵의 물은 당신이 주신 것. 내게 주신 물은 나의 몸에 건강을 가져다 줍니다. 대지의 정령이여, 감사합니다. 나의 몸은 생기 넘치며 당신에 의해 늘 되살아납니다.
몸에 생기가 넘치는데?
아, 그러네.
<laughs>
근데 이거는 명님한테는 수치스럽겠죠. 근데 그냥 귀엽네요. 근데 이건.
약간
자, 네, Myong님 들어가시고 냐코님 나와주세요.
자, 너다 이제. 나가라.
아니, 전 저런 책 안 사가지고 재미없는데요?
아, 흰우유는 키구나.
저 여성 호르몬제를 먹으면 가슴이 커진다는 말을 듣고 먹어본 적은 있습니다.
어? 지금 지어낸 거 아니에요?
아닙니다.
아니, 그럼
하루에
미용 목적, 미용 목적.
뭐 때문에 처방을 받으셨어요, 근데?
얼굴에 좀 뭐가 많이 나가지고 호르몬 검사를 했는데 약간 호르몬이 좀 왔다 갔다 하시네요. 가슴도 왔다 갔다 해가지고.
아니, 근데 이거는 그 미드 때문이 아니라 그냥 그 피부 관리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, 이거.
가슴도 왔다 갔다.
<laughs> 말할 게 없는 걸.
거짓.
뭘 거짓이야!
아, 씨발이야, 빨리 해줘.
<laughs> 천천히.
화장실 가고 싶어. 저기 내가 서서 말할 때부터 화장실 가고 싶었어. 빨리 해줘, 제발.
아, 그래도 그 호르몬제라고는 하지만, 아, 씨, 이걸 눌러야 하나 말아야 하나.
피부 때문에 먹은 거잖아. 가슴으로 알고 일부러 구해 먹은 게 아니니까.
아,
아니면은 난 이거.
응?
<laughs>
나도 이거. <laughs> 우리는 합의 끝에 이걸로 하기로 정했어요.
아. 근데 야코님이 오늘 좀 깐 게 많아가지고 저는 네, 누르지 않겠습니다.
씨발, 나는 왜 주문을 외운 거지?
네네. 네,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수치스러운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하고요. <laughs>
와, 저렇게 짜증나네.
쓰레기잖아.
혹시 정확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?
예.
그 수치심은 약혼데.
뭐죠? 뭐 Myong님도 그만큼 수치스러운 얘기를 많이 하셔가지고 근데
아, 맞긴 해.
난 <laughs> 아니, 주소를 외우라며.
<laughs>
<laughs> 오늘 컨텐츠 재미가 있었다.
혼자만?
재미있었어?